오늘은 경북 경산 진량공단 인근 신축공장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경산산업단지에서 불과 5분 거리, 주변은 전원형 산업지역으로 공기 맑고 소음이 적어 넓은 마당이 있어 차량의 진출입 및 화물 상하차가 편리합니다. 대지는 295평, 공장은 약 95평, 층고는 무려 9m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에폭시 마감, 천장은 LED 작업 등이 설치되어 있어 즉시 사용이 가능하며 마당이 넓어 화물차 진입이 용이하며 주차 및 자재, 적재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곳은 경산산업단지와 진량공단이 차량으로 약 5분 거리, 그리고 경산IC까지 10분 거리로 이 공장은 각종 제조업, 가공업, 물류창고, 유통업, 포장업 등 다양한 업종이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신축 상태 그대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초기 투자 부담이 적고 공장 이전이나 신규 사업을 준비 중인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매매가는 6억 4천만 원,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현장 방문 및 자세한 상담은 금강공인중개사 010-8420-4080으로 문의 주시면 현장 안내와 컨설팅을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